그러면 이러한 리만 적분의 정의를 가지고 예제들을 좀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예제 6.2. 폐구간 AB에서 정의된 상수함수는 적분 가능하다. 네, 리만 적분의 정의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풀이. 자, P를 폐구간 AB의 저희 하나의 분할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제 처음에 봤던 예제 6.1에서 저희가 상수함수의 상합과 하합을 한번 구해 봤었습니다. 그때 LFP는 마찬가지로 C의 상수함수 C의 B-A 구간의 길이었고, 또 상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하적분이라는 것은 하합의 supremum이었는데 어차피 하합이 상수이기 때문에 그 상수들의 supremum도 그 동일한 값 상수입니다. 마찬가지로 상적분은 상합들 중에 infimum인데 상합이 모두 다 똑같은 상수이기 때문에 상적분 역시 같은 값, 상수 값입니다. 자, 따라서 하적분과 상적분은 동일하며, 즉 이 말은 리만 적분 정의에 따라서 리만 적분 가능하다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예제 6.4. 예제 6.4는 함수가 폐구간 0, 1에서 실수로 대응되는 함수이고 x가 이 0, 1 구간 안에 있는 값 중에 x가 유리수일 때는 함수값을 1로 주고 x가 무리수일 때는 함수값을 0을 주는 그런 함수입니다. 이런 함수는 앞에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요. 이것을 디리클레 함수라고 합니다. 디리클레 함수라고 합니다. 네, 이 함수의 적분 가능성을 조사하여라. 한번 그럼 적분 가능한지 리만 적분 정의를 만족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우선 적분을 하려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분할을 하나 잡아야죠. 분할을 어떻게 잡냐면 x0, x1, xn 이렇게 분할을 0, 0, 1, 폐구간 0, 1에 하나의 분할을 잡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분할을 나누면 n개의 구간, 소구간이 생기고 각각의 구간 안에서 반드시 무리수와 유리수가 첫 번째 구간, 두 번째 구간, n번째 구간, 각 소구간 안에 무리수와 유리수는 항상 최소한 한 개 이상은 들어 있습니다. 이게 무리수의 조밀성과 유리수의 조밀성 때문에 그렇죠. 즉 i번째 구간 안에는 반드시 유리수와 무리수가 다 들어 있습니다. 그러함으로 mi를 한번 구해보면 mi는 함수값 중에 가장 큰 값이죠. 어디서 오냐면 i번째 구간 안에 함수값 중에 가장 큰 값인데, 여기서 함수값은 잘해야 0 아니면 1입니다. 근데 둘 중에 가장 큰 것은 1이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small mi는 함수값 중에 가장 작은 값이고, 그것은 0 아니면 1이니까 둘 중에 작은 값 0입니다. 그러면 상합을 한번 찾아보면 상합의 정의에 따라서 첫 번째 구간부터 n번째 구간까지 큰 직사각형 넓이의 합을 구하면 위에서 mi가 1이니까 1부터 델타 xi가 됩니다. mi가 1이죠. 여기 1이 됩니다. 자, 그럼 이 시그마 합은 이 정해진 정의역 구간의 폭이죠. 폭, 구간의 길이입니다. 즉 1이 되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하합을 구하면 첫 번째 구간부터 n번째 구간까지 작은 값, 작은 직사각형의 넓이를 모두 모은 것인데, mi는 지금 mi는 모든 구간에서 다 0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구간도 0, 두 번째 구간도 0, n번째 구간도 모두 다 0입니다. 따라서 이게 0이니까 하합도 0이 됩니다. 즉 이러함으로 이거로부터 상적분은 1이 되고 이거로부터 하적분은 0이 됩니다. 달라졌네요. 따라서 주어진 함수 f는 0이 돼서 리만 적분 불가합니다. 하지만 참고로 이 디리클레 함수는 르벡 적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르벡 적분 값은 0인데요. 0입니다. 이것은 실해석학에서 르벡 적분을 배우게 되면 그 적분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후반부에 한번 이 내용에 대해서도 다루어 볼까 합니다. 네, 다음으로 <clears throat> 리만 판정법에 대한 정의를 한번 보겠습니다. 리만 판정법이라는 것은 폐구간 AB에 정의된 함수 f는 유계함수이고 함수 f가 정의구간 정의역에서 적분 가능할 필요 충분 조건은 임의의 양의 입실론에 대하여 분할 p가 존재하는데 그 분할 p에 대해서 상합과 하합의 차가 양수 입실론보다 임의 양수 입실론보다 작게 되면 그럴 때 함수 f가 적분 가능하다. 이렇게 리만 적분 판정법을 쓸 수 있겠습니다. 즉 다시 한번 써보면 함수 f가 AB에서 실수로 대응되는 유계함수가 적분 가능하다란 말의 필요 충분 조건 동치는 임의의 양수 입실론에서 분할 하나를 찾을 수 있으면 어디서냐면 AB에서 분할 하나를 찾아서 상합과 하합의 차가 임의의 양수 입실론보다 작아지면, 곧 극한이 같아지면 그런 말이죠. 그러면 함수 f가 적분 가능하다 라고 하는 것이 리만 판정법입니다. 자, 그러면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오른쪽 방향으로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정이 f가 주어진 폐구간에서 적분 가능하다 가정입니다. 즉 이 말은 리만 적분의 정의에 따라서 하적분과 상적분이 같다 라는 가정입니다. 그러면 이때 양수 입실론이 하나 주어졌다고 보고요. 하적분의 정의가 하합 중에 가장 큰 값이었죠. 그리고 상적분의 정의는 상합 중에 가장 작은 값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분할, 또 다른 분할 P1이라는 폐구간 AB의 분할을 하나 생각해 보겠는데, 어떤 분할이냐면 지금 이 supremum, 하적분의 supremum보다 같거나 작고 그 supremum의 아주 작은 양수를 뺀 그 값보다 큰 이 집합의 원소는 이런 형태죠. 하합 하나는 존재하게 되는 그런 분할 P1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완비성 공리에 따라서 이 하합을 모아놓은 이 집합은 유계하다고 했죠. 유계하니까 상계가 존재하고요. 그 상계보다 같거나 작고 또 상계에서 2분의 입실론보다 뺀 그 값에는 항상 이 집합의 원소 하나 정도는 존재하게 됩니다. 또 마찬가지로 AB의 폐구간 AB의 다른 분할 P2를 하나 정해서 Infimum, 이 두 번째 집합이죠. 두 번째 요 집합, 요 집합의 infimum보다는 같거나 크고 infimum의 작은 양수 2분의 입실론을 더한 값보다 작은 이 집합의 원소 하나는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완비성 공리에 따라 이것이 만족합니다. 자, 그러면 위에 있던 이 분할을 P1과 P2를 합친 것을 이 P1이라는 분할이라 생각하면 지금 P1은 P에 속하고 P2도 P에 포함됩니다. 즉 P는 P1과 P2의 세분할입니다. 즉 P1의 세분할이기도 하고 P2의 세분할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P1의 하합보다 그 더 세분할인 P의 하합이 더 같거나 큽니다. 분할을 더 잘게 쪼갤수록 하합은 점점 커진다고 했죠. 그리고 P1의 상합보다 P2의 상합이 더 큽니다. 왜냐하면 세분할에서 상합은 점점 더 작아진다고 했죠. 그리고 같은 분할일 때는 상합과 하합이 이런 부등식이 성립합니다. 자, 그러면 이거로부터 지금 요 가운데 있는 요 부분, 즉 상합과 하합의 차는 P2의 상합에서 P1의 하합을 뺀 것이 더 큽니다. 이 부분은 바로 이 색깔이죠. 그리고 이 부분은 바로 이 색깔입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것은 네, P2고요. 이것은 위에 P2의 상합은 이 식에 의해서 상적분과 2분의 입실론이 더 크고요. P1의 하합은, P1의 하합은 이쪽입니다. 하합은 2분의 입실론에서 자, 적분이 가능하다고 했으니 상적분, 하적분이 똑같고요. 그럼 남는 건 입실론입니다. 즉 임의의 양수 입실론에 대해서 분할 하나가 존재하는데 상합과 하합의 차는 입실론보다 작다. 네, 됐습니다. 이제 반대 방향을 적분을 해보겠습니다. 반대 방향의 가정이 뭐냐면, 가정이 임의의 양수 입실론에 대해서 분할 하나가 AB에 존재해서 상적분과 하적분의 차가 양수 입실론보다 작다. 이것이 가정입니다. 자, 그러면 이 부등식을 이렇게 바꿔볼 수 있겠네요. 상합은 하합 더하기 입실론보다 작고, 이거 작고, 이거로부터 상합 중에 가장 작은 infimum이 상적분이었죠. 그런데 이것은 왼쪽 식에 의해서 하합, 하적분, 하합 더하기 입실론이 더 큽니다. 그런데 하합보다 더 큰 하합 중에 supremum이 하적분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입실론이 더 큽니다. 자, 그러면 상적분과 하적분의 차를 한번 보면, 지금 상적분과 하적분의 차를 보면 오른쪽에 하적분을 왼쪽으로 넘겼네요. 그럼 이 부분은 입실론보다 작게 되고, 또 앞에 정리해서 항상 하적분은 항상 상적분보다 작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이 값은 0보다 같을 수밖에 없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임의의 양수 입실론이라고 했으니 임의의 양수 입실론보다 같거나 0보다 같거나 같다. 이 압축 정리에 따라서 상적분의 극한은 하적분의 극한으로 갈 수밖에 없겠네요. 따라서 F는 AB에서 리만적분 가능하다 가 양방향으로 증명이 끝났습니다.